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오늘 시장이 상당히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진행되는 종목별 차별화가 되었다는 것이 한마디 요약입니다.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모두 소폭 하락 마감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약간 실망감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실망하지 마십시오. 시장의 내용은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부터 하나씩 설명을 드리죠. 미국 시장 지난 금요일 상승했는데 상당히 폭이 컸죠. 거기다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5% 정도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이 반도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한 주변 반도체 IT주들이 오늘 좀 힘을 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누구나 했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안 좋은 흐름이 나타나면서 삼성전자 보합선 하락을 더 했다가 그래도 올려서 보합이에요. SK하이닉스는 오히려 2% 하락하는 이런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을 짓눌리는 원인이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IT 전반적인 종목이었다라고 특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거기다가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1% 넘는 하락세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는 같은 맥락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전에 좀 눌렸다가 쭉 올려 붙였었죠. 그러다가 다시 내려간 이유가 나스닥 선물의 하락세였는데요. 동반화된 흐름이 좀 나왔어요. 주변 증시랑 같이 중국, 대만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다만 우리나라가 좀 더 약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네요. 그 이유가 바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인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약화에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가는 잠시 후 생방송 핫할 이슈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증세에 대한 부분과 경기 부양책에 대한 부분이 맞물리면서 미국에서 과연 어느 종목군들이 상승할 것인가, 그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것이 우리나라 증시에서 확연히 나타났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가보죠. 일단 현대건설기계 8%, 두산인프라코어 9%, 두산밥켓 6%, 진성티이씨 5%, 장중에는 더 많이 올라갔었죠. 건설 기계 쪽에 급등세가 나타났고요. 그리고 POSCO 2.8%, 현대제철 4%, 동국제강 11% 급등하면서 마감합니다. 경기 민감주입니다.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이러한 종목군들이 다 올라갔거든요. 미국 경기 부양에 대한, 즉 미국 인프라 투자 관련 업종들이 급등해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하락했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장에 차별화가 상당히 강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특징주로는 역시 미국의 인프라 관련 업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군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HMM이 계속 1위에 올라오네요. 지난주까지는 상승했기 때문에 1위에 올라왔는데 오늘은 하락했기 때문에 1위에 올라옵니다. 드디어 수에즈 운하 정상화 된다고 하죠. 가로막았던 그 큰 배를 정상 궤도 놓아서 이제 정상적으로 통과가 될 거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수에즈 운하가 막혀 있음으로 인해서 해상 운임이 상당히 급등할 거다. 이 기대감에 지난 금요일 날 급등세를 보였었는데요. 근데 정상화가 되니까 제자리 돌아오는 거죠. 어느 정도는 조정이 있을 수 있을 가능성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팬오션, 대한해운 같은 맥락의 하락세가 나왔으니까요. 이 부분도 묶어서 같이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또 특징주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오늘 종가로는 5%인데 장중에는 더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한 6% 넘게 올라갔었는데요. 이유는요, 코로나 치료제 유럽에서 허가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 잠깐만 살펴보면은요, 특징주로 나온 뉴스인데 유럽의 의약품청에서 렉키로나주, 이게 이제 치료제죠. 코로나 치료제 정식 품목 허가 전 사용 권고를 제시했다. 그래서 기관 쪽에서의 의견은 매출 규모가 1조 2천억, 셀트리온의 매출이 올해 상당히 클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목표가 상향한다. 42만 5천원으로 이렇게 레포트를 내보냈는데요. 이 전고점을 돌파한다라는 의미의 레포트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박스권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셀트리온 국내에서 조건부 승인, 해외에서 승인은 났지만 그 기대감에 올라간 폭이 이미 반영되었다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맥락으로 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락 특징주 중에 하나가 NC소프트예요. NC소프트 게임주 대장이기도 하고 이전에는 구대장주이기도 했었죠. 코로나 관련주, 수혜주 해가지고. 그런데 그동안 기관에서 내보냈었던 레포트 매수 추천 이유 중에 하나가 미달했습니다. 그것이 리니지2 해외 흥행 가능성에 있었던 부분인데요. 리니지2 이 모바일이요. 리니지2 모바일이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해외에서 뭐 바로 1위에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겠죠. 24일 대만, 일본 리니지2 정식 모바일이요. 정식 출시를 했는데 20에서 30위권. 대만에서 1, 2위까지 올랐으나 압도적인 1위에는 미치지는 못하는 양상이다. 그래서 실망을 했다. 이런 레포트예요. 다만 아직까지 블레이드 앤 소울, 블소라고 하죠. 블소2 이 출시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출시가 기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수는 유지한다라는 의견인데 이거 뭔 개소리입니까? 떨어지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더군다나 지난주 얘기인데 이제 와서. 그죠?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는 추가 하락보다는요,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보다는 반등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105만원에서 83만원까지 쉬지 않고 떨어졌거든요.
한 80만원 초반대부터, 즉 80만원 전후에서는 저라면 오히려 매수 접근이 맞지 않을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여기에서 좀 견디는 것이 맞지 않을까. 다만 90만원 정도 선 가까이 오면은 1차적으로는 물량을 줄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잠시 후 7시에 생방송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번 주 증시 일정과 함께 이번 주 핫할 뉴스로 뽑아보는 관심주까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는데요. 지난주, 지지난주 제가 계속해서 추천주, 관심주로 언급했었던 종목이 경기 민감주입니다. 두산밥켓, 진성티이씨, 한국조선해양, 철강의 현대제철, 동국제강 이런 종목들이었거든요. 관심 가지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함께 하시길 권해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이석우였습니다. 잠시 후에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